어둠이 짙게 깔린 남강, 그 위에 비장한 결의가 스며듭니다. 한 여인의 마지막 선택, 그녀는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왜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을까요? 임진왜란, 진주성은 일본군의 거센 공격에 무너집니다. 수많은 백성이 목숨을 잃고 성은 피로 물듭니다. 패배한 조선의 절망 속 일본 장수들은 승리의 잔치를 벌입니다. 그 자리에서 한 조선 여인이 술을 따라주며 조용히 그들을 지켜봅니다. 그 여인은 바로 논개입니다. 기록에 따르면 논개는 적장 게야무라 로쿠스케를 껴안고 남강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그녀의 마음엔 동료와 백성, 그리고 나라를 지키지 못한 슬픔과 분노가 가득했을 것입니다. 마지막 순간 그녀는 침략자에게 맞서 죽음으로 저항함으로써 자신의 의지를 역사에 남겼습니다. 논개의 희생으로 진주성의 아픔은 오랫동안 기억되었고 그녀는 조선의 기개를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논개의 마지막 선택은 절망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저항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대부분은 그냥 지나치지만 여기까지 보신 당신은 꼭 구독해주세요.